안녕하십니까. 그림으로 이치를 깨닫는 속성한자 저자 남병오입니다. 오늘은 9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. 돼지해 머리두, 뜻은 높다는 뜻이 있습니다. 높은 탑의 머리 부분을 본뜬 글자, 돼지해, 돼지의 모양, 돼지해, 해시, 밤 9시에서 11시까지, 서울경, 클경, 높은 성문을 본뜬 글자, 높을경, 서울경, 클경, 상경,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옴, 높을고, 높은 집의 모양, 높을고, 고산, 높은 산, 설립, 서 있는 모습, 설립, 중립, 어느 쪽에도 편들지 않음, 망할 망, 죽을 망, 높이 서 있던 기둥이 뽑혀 집이 무너지다. 집이 무너지니 가족이 다 함께 죽다 해서 다 함께 죽었으니 가문이 망하다 해서 망할 망 또는 죽을 망자입니다. 죽을 망자와 설립자를 보면은 설립자는 잘 받치고 있죠. 잘 서가 중심이 잘 잡혀서 잘 잡고 있으니까 서가 있습니다. 든든하죠. 이렇게 돼야 서는 거죠. 그런데 망할 망자는 기둥이 뽑혀서 나가버렸습니다. 그러니 집이 무너지겠죠. 집이 무너지면 식구들이 다 함께 죽으니 가문이 망하다 해서 망할 망 또는 죽을 망자입니다. 사망, 죽음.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